우리나라 주변국들의 6세대 전투기 개발이 각축전 양상이다. 우선 일본이 2031년부터 6세대 전투기를 생산할 예정이고, 러시아와 중국은 2030에서 2035년경까지 6세대 전투기 개발을 완료한다는 계획이다. 아울러 군사, 외교적으로 주변국에 속하는 미국도 2030년까지 첫 6세대 전투기를 제작하는 게 목표다. 본 영상은 유튜브 채널 KRTV 뉴스에서 제작하였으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2030년대 동북아는 6세대 전투기 시대. 우선 미국은 지난 2018년 발표한 새로운 국가방위 전략을 통해 중국과 러시아의 5세대 전투기 실전 배치의 위기감을 인식하면서 6세대 전투기 개발에 집중하고 있다. 현재 공군과 해군이 차세대 공중지배 프로그램에 따라 6세대 전투기를 각각 개발하고 있는 가운데 항공전력의 핵심인 공군은 짧은 기간에 여러 기종을 소량 생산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 이는 중국과 러시아보다 앞서 공중지배 능력을 갖추기 위한 것. 이를 위해 새로운 기술을 개발하기보다 가용한 최신 기술을 적용해 오는 2030년까지 첫 6세대 전투기를 제작한다는 계획이다. 러시아는 미그 41로 알려진 6세대 전투기를 오는 2035년까지 개발 완료한다는 목표다. 항공전력 증강에 상당한 투자를 하고 있는 중국은 이미 6세대 전투기 개발에 착수해 오는 2035년까지 개발 완료를 목표로 하고 있다. 동북아 지역에서 공군력 우위를 지켜왔던 일본도 6세대 전투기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 한국형 전투기 개발 사업 본격화. 한국은 자체 KFX-5에서 6세대 전투기 플랫폼을 개발했습니다. 본 영상은 유튜브 채널 KRTV 뉴스에서 제작하였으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개발되는 4.5세대 KFX는 스텔스 형상의 5세대 F-22 랩터와 F-35들과 많이 닮아있다. 록히드 마틴의 기술자가 참여했다고 한다. 어차피 차후에 스텔스기로 가야 하니 나중에 구조 변경이나 개조 없이 하려고 미리 스텔스 형상으로 개발된다고 한다. 암튼 기존의 노후된 전투기 F4, F5 등을 대체하기 위해서 개발되기 시작했고, 개발되어지는 과정에서 생각보다 성능이 어느 정도 나와서 아마도 노후 KF-16까지도 대체되지 않을까 생각된다. 그런데 개발되는 KFX는 4.5세대로 목표로 하고 있다. 완전한 스텔스기가 아니긴 하나 이것은 기존의 4세대급 KF-16나 F-15K보다 더 윗급의 전투기로 개발되고 있는 게 분명하다. 4세대 중에 F-15K가 하이급, KF-16이 미들급이다.
개발 및 연구원들은 KFX 성능이 생각보다 더 잘 나오는 것 같은 말을 아끼는 것 같지만 내 생각에도 F-15K 정도의 성능만 나와준다면 바랄 것도 없겠다. 거기다가 스텔스까지 완성되면 후덜덜이다. 그러면 F4, F5 대체는 물론 KF-16, F-15K까지 대체 가능하다. 어차피 개발되는 과정에서 물론 쉽지만은 않겠지만 핵심 기술이나 전자기술, 항전 기술 등은 나날이 진화되고 개량된 기술로 적용이 가능하니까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본다. 4.5세대이지만 운용비 F-35의 절반. 최대 탑재량은 7,700kg으로 기체 바닥과 날개에 10개의 포드를 설치했습니다. 최신 공대공 미사일과 우리가 개발 중인 장거리 공대지 유도무기 한국형 타우러스도 장착할 수 있습니다. 저피탐 능력을 강화하기 위해 공대공 미사일 4발을 기체 내부로 수납하는 방안도 추진합니다. 그러나 이런 우수한 성능과 목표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KFX를 비판하는 여론은 적지 않으며 5세대 전투기 개발 사업으로 완전히 선회해야 한다는 극한 주장까지 나옵니다. KFX의 국산화율은 65%입니다. 왜 국산화율이 100%가 아닌가? 그렇다면 차라리 수입하는 게 낫지 않느냐고 비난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전문가들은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는 지적이라고 말합니다. 정광선 방위사업청 한국형전투기 사업단장은 엔진, 착륙장치, 기총 등과 같이 아직은 기술이 부족하거나 경제성이 적어 개발을 제외한 것들을 빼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거의 모든 것을 국산화하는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한국의 전투기 개발 능력은 이제 걸음마를 막 뗀 수준입니다. 우리가 개발했다고 알려진 경공격기 FA-50도 외국산 부품이 많아 핵심 장비 수리는 외국 업체에 맡기는 사례가 많았습니다. 록히드 마틴과 공동 개발한 초음속 고등훈련기 T-50을 개조한 것으로 완벽한 국산화로 부르긴 어려운 수준이었습니다. 그러나 KFX는 독자 플랫폼으로 개발돼 언제든 무기체계와 전자장비를 국산 제품으로 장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블록 1부터 블록 3까지 성능 개선을 거치면서 기체 표면의 스텔스 성능을 보강하고 무장과 센서, 레이더 기능을 개선할 계획입니다. 단번에 스텔스 기능을 갖추는 것이 낫지 않느냐는 지적도 있는데 우리는 이제야 초기 단계의 능동조사식 위상 배열 레이더를 갖출 정도로 항공전자장비 기술력을 키워나가는 단계라는 점을 고려해야 합니다. 만약 더 높은 기술을 고려한다면 8조 8천억 원보다 훨씬 많은 금액을 투입해야 하고 개발 기간도 늘어나게 돼 국산 전투기 개발 꿈은 현재 예정된 2026년보다 멀어지게 됩니다. 즉 4.5세대급으로 일컬어지는 KFX를 2030년 이후에도 꾸준히 개량 5.5세대로 만드는 도전을 하는 것이다. 이것이 가능한 이유는 두 가지 이유 때문이다.
첫 번째 이유는 KFX의 성능은 4.5세대지만 설계 개념은 5세대 전투기와 다르지 않다. 설계 당시부터 스텔스 성능을 고려한 외형을 가지고 있어 스텔스 성능 강화가 매우 용이하며 최근 4.5세대 전투기의 전자장비를 5세대급으로 업그레이드하는 기술과 장비가 속속 생겨나고 있기 때문이다. 1970년대에 설계된 4세대 전투기는 내부 무장창, 날개 모양 수정, 공기 흡입구 수정을 해도 스텔스 성능이 크게 나아지지 않는다. 하지만 KFX는 다르다. 블록 2에서 내부 무장창과 컨포멀 안테나를 추가하고 블록 3, 4에서 공기 흡입구, 수직 꼬리 날개, 엔진 노즐을 더욱 스텔스하게 바꾸면 적어도 형상 측면에서는 지금 이야기되는 6세대 스텔스 전투기와 큰 차이가 없다. 6세대 전투기와 동일한 수준의 전파 흡수 소재를 사용하는 것만 남게 되는 셈이다. 두 번째 이유는 KFX의 복좌형 때문이다. KFX는 비행 훈련을 위한 복좌형 비행기가 존재하는데 이 복좌형 좌석을 무인 전투기의 통제나 전자전 임무에 투입하도록 개량할 수 있다. 스텔스성을 활용해서 정령공 근처에 진입한 다음 스텔스 무인기가 정령공 안에서 전투하는 방식은 여러 나라의 6세대 전투기에서 이미 연구 중인 기술이다. F-22나 F-35 같은 5세대 전투기는 좌석이 한 개뿐이라 무인 전투기와 같이 임무를 하려면 무인 전투기의 AI 수준이 크게 높아야 한다. 인니의회 국방부의 중고 유로파이터 구매 제동. 인도네시아 매체 트리뷴 뉴스는 20일 인도네시아가 유로파이터 전투기를 구매하고자 한다는 소문이 있었다며 이같이 보도했다. 트리뷴 뉴스에 따르면 프라보우 수비안토 인도네시아 국방부 장관이 지난 10일자로 클라우디아 티네르 오스트리아 국방장관에게 보낸 편지에서 이 같은 의향을 나타냈다. 앞서 오스트리아 디 프레스는 19일 프라보우 장관이 유로파이터 타이푼 전투기 15대를 구매하겠다고 제안하는 서한을 타너 장관에게 보냈다고 보도했다. 디프레스는 서한은 10일자로 지난 주말 늦게 도착했다고 전했다. 프라보우 장관은 이날 오전 언론 매체에 나눈 서한에서 유럽의 기술력과 노하우에 늘 감명을 받은 저는 아래의 제안에 대한 귀하의 지지를 요청하며 이는 양국의 상호 이익이 될 것이라고 밝혔다. 자카르타 포스트에 따르면 프라보우 장관은 서한에서 인도네시아 공군 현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귀국 인도네시아 공군을 위한 15대 유로파이터 타이푼을 귀국에서 구매하는 방안을 공식 협의를 개시할 것을 제안드리고 싶다고 설명했다. 이에 대해 인도네시아 국방부는 서한의 진위에 대해 확인하지 않았다. 퇴역 장성인 TV 하산루딘 인도네시아 의원은 20일 성명을 내고 이 정보가 사실이라면 국방부는 중고 전투기 구매 계획을 중단해야 한다고 밝혔다.
하산누딘 의원은 방위산업과 관련한 2012년 법률 16조를 언급하면서 하원과 정부는 중고 전투기를 다시는 사지 않기로 했다고 설명했다. 그는 중고 항공기 구매 고려는 항공기 수명이 다하고 정비 부품을 구할 때라고 강조했다. 하산누딘 의원에 따르면 인도 의회가 승인한 전투기 획득 프로그램은 4세대 전투기인 인도네시아 KFX를 생산하도록 한국과 협력을 계속하는 것과 11억 달러의 러시아 수호이 35 플랭커의 슈퍼 플랭커스를 구매하는 것뿐이다. 러시아제 전투기 구매 계약은 미국의 제재 우려로 아직 진척이 없다. 방산업계에 따르면 한국 항공우주산업과 인도네시아 PTT는 KFX 전투기를 공동 설계, 제작해 이중 한국이 120대를 구매할 예정이며 인도네시아는 48대를 구매할 것으로 추정되고 있다. 인도네시아 내부에서는 해외 무기 도입에 제동을 거는 모습이다. 인도네시아가 미국제 틸트로터 MVC-12 블록이 오스프리 수송기 8대를 구매하기를 원한다고 미국 국방부 산하 안보협력국이 6일 발표하자 조코 위도도 인도네시아 대통령은 프라보워 수비안토 장관에게 주요 무기체계 장비를 국내에서 구매할 것을 요청한 것은 한 예이다. 인도네시아가 중고 타이푼 구매를 원한다고 해도 성사는 미지수다. 타이푼을 인도네시아 판매하기 위해서는 컨소시엄 참여 4개국의 승인을 얻어야 하기 때문에 판매 승인은 복잡하다고 디 프레세는 지적했다. 물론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이라는 반론도 있다. 유로파이터 타이푼 컨소시엄은 지난 2015년 타이푼 판매를 위해 인도네시아에서 로드쇼를 벌였으며 당시 웨스트 자바 반도에 있는 국영 항공기 업체 공장에 실물 모형을 전시하는 등 판매 의사를 적극 개진했기 때문이다. 당시 유로파이터 컨소시엄은 인도네시아가 타이푼 구매를 결정하면 스페인의 생산 라인을 인도네시아에 이전하고 전투기의 지상 공격 능력을 개선하는 등 업그레이드를 하겠다는 제안을 했다. 인도네시아 의원 중 한 명이 반대하고 대통령이 해외 구매 중단을 요청한다고 해서 인도네시아 국방부가 해외에서 전투기 구매를 중단할 것이라고 장담하기는 어려워 보인다. 인도네시아 국내 방산업계는 전투기를 생산할 역량이 아직은 없다. 지난 2010년 한국의 차세대 전투기 개발 프로그램에 지분 20%로 참여한 이유다. 게다가 올해 초 프라보워 장관이 프랑스를 방문했을 때 인도네시아가 프랑스 다쏘사의 라팔 전투기 48대와 스코르펜 잠수함 2척, 초계함 2척을 구매할 것이라는 보도도 나왔다.